아침에 쓴 수건, 저녁에 또 쓰면 안 되는 이유. 세균 폭탄 주의. 혹시 아침에 쓴 수건, 저녁에 또 쓰시나요? 겉보기엔 깨끗해 보여도 그 속은 세균으로 가득할 수 있습니다. 영국 레스터대 임상미생물학 프리스톤 교수에 따르면 수건은 최대 두 번까지만 쓰고 반드시 세탁해야 합니다. 깨끗한 수건도 몸을 한 번 닦으면 수천 개의 피부세포와 수백만 개의 박테리아 곰팡이가 묻어납니다. 게다가 욕실은 따뜻하고 습해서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죠. 특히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매번 새 수건을 써야 합니다. 같은 수건을 여러 사람이 쓰면 황색 포도상구균, 클렙시엘라 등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. 심하면 발열, 천식, 피부염, 피부 감염까지 이어질 수 있죠. 젖은 수건을 그대로 세탁 바구니에 넣는 습관도 위험합니다. 세균 증식뿐만 아니라 엠폭스 원숭이 두창 같은 바이러스도 전파될 수 있습니다. 바로 세탁하지 못한다면 꼭 말린 뒤에 보관하세요. 한국분석시험연구원에 따르면 수건을 단 한 번만 사용해도 세균 수가 오십칠만 씨에프유로 급증했고 세탁, 건조 후에도 완벽 살균은 안 됐습니다. 전문가 조언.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과 세제를 사용해 세탁하고 완전히 건조한 뒤 건조한 곳에 보관하세요. 아침에 쓴 수건, 저녁에 다시 쓰지 마세요. 작은 습관이 건강을 지킵니다.